전사에 대한 정의를 제가 지금 말씀해 드릴게요. 등장인물이 무대에 등장하기 전에 있었던 모든 일을 말합니다. 보통 학생들은 이걸 물어보면은 바로 전에 있었던 일이요, 이렇게 얘기해요.
음,
그래서 제가 옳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 전 일뿐만이 아니라 등장인물이 뭐 삼십오 세라고 하면은 열 살 때 일이든 두 살 때 일이든 열두 살 때 일이든 그 모든 일을 말하는 겁니다.
음, 음,
민혜옥과 장훈이 처음 만난 장소가 어디라고 했죠? 그리고 나는 김화백 집에 평소에 자주 놀러가던 친구였고, 그러다 민혜옥을 만난 게 가장 근거 타당한 전사이다.
네.
민혜옥의 마음을 얻기 위해 장훈이 부단히 김화백 집에 자주 더 놀러갔을 것이고, 여기가 민혜옥 댁이죠?
네. 여기가 민혁 씨.
라는 대사는 그냥 이 전사 과정 없을 때에는 단순히 물어보는 말이지만 기분은 들어와서 매우 좋다. 그래서 아! 여기가 민혜옥 댁이죠? 라고 이렇게 한 기분 좋게 말하는 게 첫 대사일 확률이 가장 높다.
음.